천오백이십이 번 자연수 n에 대하여 좌표 평면 위의 점 pn, xn, yn은 다음과 같은 규칙에 따라 이동한다. 자, 뭐 이거, 이거 피원의 좌표가 일단은 삼 이입니다. 이거 두 번째 보이죠? 이거는 뭐냐면은 두 좌표가 영보다 크다 곱했는데, 이 영보다 크죠, 그죠? 곱했는데 xn, 어, 이 더 큽니다, 그죠? 삼이 더 크면 이 점을 직선 y는 x에 대해 대칭 이동한 점이 두 번째가 되네. 그러면 이, 삼이 되죠. 또 영보다 크고 그 다음에 y가 더 크면, y가 더 크죠? 이 점을 x축에 대하여 대칭 이동한 점, 그럼 이게 피쓰리가 되고 x축에 대하여 대칭 이동하면은 이, 마이너스 삼이 되죠. 그럼 영보다 작게 된, 되잖아요. 이게 곱하면은 y축에 대해 대칭 이동. 그럼 피포는 y축에 대해 대칭 이동이니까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삼이 됩니다. 어, 이번에는 어, 둘 다 곱하면 양수고 이게 더 크죠? 그러면은 피파이브는 y는 x에 대해 대칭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이. 이번에 이게 더 크죠? 그러면 x축에 대해 대칭 이동이죠. x축에 대해 대칭 이동이 되니까 어, y 좌표 값이 바뀌겠죠. 마이너스 삼, 이가 되고, 이번에는 이게 음수잖아. 그죠? 영보다 작죠? 두 개 곱한 게. y축에 대하여 대칭 이동하게 되면 여기 바뀌죠. 삼, 이. 어, 어떻습니까? 도로, 돌아왔죠? 똑같이 됐죠. 이렇게. 어, 그러면은 이렇게 여섯 개 단위로 이렇게 쭉 주기가 생기네. 지금 보면은 오십이잖아요. 그죠? 그럼 여기가 사십육, 육의 배수 피 사십팔 될 거잖아요. 그죠? 그럼 여기가 피 사십구, 여기가 피 오십이 되겠네. 피 오십은 이, 삼이네. 그럼 십 곱하기 x 좌표가 이고, 어, 이고, 그 다음에 y 좌표가 삼이 되죠. 더하기 삼. 이렇게 해서 이십삼이 됩니다.